아가씨는 가만히 계세요. 제가 다 해드릴 테니까. 여기 눈 밑에 이런 데를 꼼꼼하게 지워주셔야 돼요. 이렇게. 툭툭. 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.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. 발라드릴게요. 당분간은 소개팅 안 나가시려고요? 하고 톡톡톡톡. 소개팅에서 있었던 일 생각하지 마시고 기분 좋은 생각하면서 잠드세요. 아시겠죠? 아가씨, 주무시는 거 아니죠? 안 주무시는 거 저 아니까 잠깐 일어나서 저 좀 봐주세요. 네. 우셨어요? 눈이 왜 이렇게 빨가세요? 안 그래도 아까 소개팅 끝나고 돌아오실 때 보니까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셔서 걱정돼가지고 들어왔는데 무슨 일 있으셨어요? 음, 아가씨가 좀 실수한 것 같아서 걱정되신다고요? 전 또 뭐라고 아가씨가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당했나 하고 엄청 걱정했잖아요. 실수하실 수 있죠. 일단은 화장은 지우고 잠드셔야 되니까 제가 그러면 화장 지워드리면서 아가씨 얘기 들어드릴게요. 어때요? 괜찮죠? 아이고, 제가 이렇게 클렌징할 제품들 가지고 왔거든요. 아가씨는 가만히 계세요. 제가 다 해드릴 테니까.
그래서 조금 진정이 되셨어요. 일단은 제가 아이 리무버랑 립 리무버로 눈화장이랑 입술 먼저 지워드릴게요. 자, 이쪽 눈부터 지워드릴게요. 그리고 반대쪽도. 입술은 다른 화장솜으로 지워드릴게요. 오, 해보세요. 아직 조금 남아있어서 제가 면봉으로 깔끔하게 지워드릴게요. 이게 눈화장을 깔끔하게 안 지우면은 나중에 다크서클로 변한다니까요. 음, 그래서 잘 지워줘야 돼요, 아가씨. 아셨죠? 제가 바빠서 못 지워드릴 때도 혼자서 이렇게 지우셔야 돼요. 여기 눈 밑에 이런 데를 꼼꼼하게 지워주셔야 돼요, 이렇게. 또 오셔가지고 아이고, 여기까지 다 화장이 번지셨네.
그래서 아가씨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실 거예요? 안 해주실 거예요? 해주실 거예요? 조금 더 진정되면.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클렌징 오일 사용해서 지워드릴게요. 클렌징 오일로 지워드릴게요. 눈 감고 계세요. 우리 아가씨가 뭐 때문에 그렇게 속상하셨을지 저는 잘 모르지만 아마 별일 아니었을 거예요. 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수건으로 닦아드릴게요.
이제 말씀하시고 싶으시다고요? 말씀해주세요. 안 비웃어요. 제가 왜 비웃어요? 약속할게요. 안 비웃기로. 편하게 말씀해보세요. 무슨 일 있으셨는지. 음, 생각보다 정말 괜찮으신 분이었다고요? 음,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? 음, 근데 전날 너무 잠을 못 주무셔가지고 얘기를 듣다 보니 너무 졸음이 와서 소개팅 자리에서 조셨다는 거죠. 음, 아니요. 안 웃었는데요. 음, 음. 그럴 수 있죠. 네, 그럼요. 아가씨가 정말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. 음. 아, 그쵸. 음, 그래서 그분 반응은 어떠셨어요? 최대한 저는 걸 안 들키려고 해봤는데 조시다가 커피를 엎지르셨구나. 아이고, 그래서 옷에 커피 얼룩이 있었군요. 괜찮아요. 그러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분이 많이 화를 내셨나요? 아, 그냥 웃으시면서 넘어가셨다고요? 그럼 괜찮죠, 아가씨. 물론 소개팅 자리에서 음, 조는 거는 조금 저도 예상치 못한, 예상치 못했지만 음, 그분이 뭐 기분 좋게 웃으면서 넘어가셨으면은 괜찮지 않을까요, 아가씨? 음, 아마 그럴 거예요. 일단은 지금 클렌징 오일 해서 다 지웠으니까 이제 클렌징 폼으로 한 번 더 지워드릴게요, 아가씨. 잠시만 계세요. 제가 수건 새 걸로 물에 적셔서 가지고 올게요. 아가씨, 새 수건 가지고 왔어요. 이제 클렌징 폼 해드릴게요. 뭐 <laughs> 조금 웃기긴 하지만 생각보다 뭐 엄청 실수하신 것 같진 않은데요. 음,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, 아가씨. 그분도 웃으면서 넘어가셨고 하니까 걱정 마세요. 이러다가 영영 사람들 못 만나면 어떡하나 싶다고요? 뭐 그럼 저랑 놀면 되죠, 아가씨. 제가 평생 말동무 해드리고 옆에서 조잘조잘 얘기해드리고 또 애기 잘 들어드리고 그럴게요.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. 그럼 클렌징 폼으로 지워드릴게요, 아가씨. 커피 흘리셨을 때 어디 다치시진 않으셨어요? 괜히 뜨거운 커피 흘렸다고 하니까 혹시 어디 화상 입으시거나 그러셨을까봐 걱정돼서요.
손가락이에요? 한번 봐봐요, 아가씨. 어, 죄송해요. 일단 이거 먼저 지워드릴게요. 눈 따가우셨죠? 잠깐 다시 감고 계세요. 음. 젖은 수건으로 지워드릴게요. 이따가 이거 지우고 제가 바로 손가락 봐드릴게요. 음. 아가씨 손가락 줘보세요. 다행히 크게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앞으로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. 혹시 모르니까 이따가 연고 발라드릴게요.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화상이 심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연고를 바르고 주무시는 게 좋겠어요. 그래서 세안은 다 끝났고 아가씨 이제 스킨이랑 로션 발라드리고 음, 그러면 끝이에요. 어디 보자. 그러면 스킨 발라드릴게요.
왜 웃냐고요? 그냥 소개팅 나가서 아가씨가 꾸벅꾸벅 졸았다고 생각하니까 좀 귀엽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그래서요. 발라드릴게요. 그래서 당분간은 소개팅 안 나가시려고요? 그래요. 나가지 마세요. 제가 생각했을 때도 아가씨는 소개팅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음, 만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뭐랄까, 소개팅처럼 딱딱한 분위기는 아가씨의 그 매력을 나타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? 음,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. 차라리 음, 그냥 사교 모임? 뭐 이런 데서 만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음, 로션 발라드릴게요.
좋아요. 하고 톡톡톡톡 톡톡톡톡. 되셨어요, 이제. 음. 그래도 아가씨 저한테 얘기하시고 나니까 한결 기분이 좀 좋아 보이시는데 어떠세요? 기분이 좀 나아지셨어요? 다행이에요. 오늘은 더 이상 소개팅에서 있었던 일 생각하지 마시고 기분 좋은 생각하면서 잠드세요. 아시겠죠? 음, 제가 내일 아가씨 좋아하는 커피랑 디저트 아침에 준비해드릴게요. 어떠세요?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알겠어요, 아가씨. 그러면 주무시고, 아, 맞다. 정신 좀 봐. 아가씨, 제가 아까 손가락 연고 발라드린다고 했죠? 까먹고 그냥 갈 뻔했어요. 화상 연고 바르면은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. 손 주세요.
그 다음에 밴드 붙여드릴게요. 됐어요. 그러면은 이제 상처도 다 봐드렸으니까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, 아가씨. 네.